저는 오또기처럼 다시 일어섭니다. 아, 멋지십니다. 데이노코쿠스 선수. 제 힘은 멈춤 속에서 오는 부활인 것이죠. 야, 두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응답하라 바이오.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 제가 미생물학자가 아니라 스포츠 중계 아나운서가 되어보려고 그러는데요. 그렇게 해서 지구 생물계에서 가장 극한 환경을 버텨내고 있는 두 생명체가 맞붙는 흥미진진한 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격투기 경기처럼요, 라운드마다 누가 더 강한지, 어떤 전략이 더 놀라운지 함께 지켜보시죠. 자, 선수 소개합니다. 먼저 동물계의 마이크로 괴수, 말라붙었다가도 물만 주면 부활하는 귀요미 좀비, 바로 물곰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미생물계의 방사선 괴물, DNA가 갈기갈기 찢겨도 다시 복구하는 수선의 장인 데이노코쿠스 라디오두란스를 소개합니다. 자, 첫 라운드는 방사선 공격입니다. 인간은요, 5그레이 정도면 치명타입니다. 그런데 데이노코쿠스 선수 무려 5000 그레이도 끄떡없네요. 심지어 12,000 그레이에서도 일부 개체가 살아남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건 거의 이 방사선의 슈퍼맨감입니다. 그 비법은요, DNA가 산산조각 나도 이 효소 군단이 출동해서 퍼즐처럼 다시 맞춰버리는 그 빠른 수선 능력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요, 먼저 이 부서진 DNA 조각들을 듬성듬성 이어붙입니다. 마치 이 부러진 이 기차 레일을 일단 대충 잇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요, 정밀 수리팀이 나섭니다. 그래서 그 뼈대를 기준으로 원래 모양대로 딱 맞게 아주 깔끔하게 재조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1차는 대충 붙이기, 2차는 정밀 재조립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비법이 있습니다. 바로 망간 보호막인데요. 방사선이 탁 쪼이면 독한 아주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 수리하는 그 수리 군단 효소들이 망가집니다. 근데 이때 망간이 독한 독성 활성산소를 흡수합니다. 그 덕분에 수리 효소들은 멀쩡히 살아남아서 계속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이제 물곰 선수를 볼까요? 지금 Dsup 단백질을 꺼내 드는데요. 이 DSup은요, Damage Suppressor Protein의 줄임말이거든요. DNA 위에 딱 붙어서 마치 방패처럼 작동합니다. 방사선으로 생긴 활성산소가 DNA를 자르기 전에 짠! 하고 막아주는 거죠. 이 물곰도 5000 그레이까지는 버텨냅니다. 엄청난 수치죠. 그래도 데이노코쿠스 선수에게 비하면 한 수 밀리는 모습입니다.
네, 1라운드 대결. 이 방사선 생존 능력만 놓고 보면 승자는 데이노코쿠스입니다. 제2라운드입니다. 이번에는요, 아주 극한 건조 사막 지옥입니다. 데이노코쿠스 선수, 이거 방사선 공격 때와는 좀 다른 모습 보입니다. 이 건조 상태가 되니까 좀 힘들어하는 모습인데요. 이 세포막도 그렇고 세포 안에 단백질도 조금씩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이거 시간이 지날수록 이 복구 시스템에 무리가 오는데요. 그래도 이 망간 보호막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버티긴 버티는데, 이거 계속 건조가 길어지고 물이 점점 줄어드니까 이거 한계가 확실하게 오네요. 이에 반해서 물곰 선수, 이거 물이 없어지니까 이게 뭔가요? 몸을 갑자기 둥글게 말아버리네요. 이른바 튠 상태로 들어갑니다. 예, 물곰은 몸속에 물이 빠져나가면서요, 이 세포가 쫙 쪼그라들면서 활동을 멈춥니다. 이렇게 휴지 상태로 들어가 버립니다. 이거는 죽은 게 아니에요. 되살아날 수 있는 정지 상태입니다. 이때 세포 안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트레할로스라는 설탕을 저장해서 세포막과 단백질이 망가지는 걸 막아주고요. 그리고 이게 물곰만이 갖고 있는 특수한 단백질이 있거든요. 이 TDP라는 단백질인데요. 이것이 말라가면서 유리 같은 이런 보호막을 형성해서요, 세포 전체를 안정화시킵니다. 여기에 Dsup 단백질이 또 DNA에 딱 달라붙어서 DNA를 보호하죠. 정리해보면은요, 물곰은 물이 빠져버리면 일단 딱 모든 거를 멈추고 설탕 코팅과 단백질 젤리로 몸을 딱 봉인합니다. 그 다음에 DNA 방패까지 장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십 년이 지나도 물만 딱 주면은 짜잔 하고 다시 깨어나는 것이죠. 데이노코쿠스 선수는 이제 수분이 완전히 사라지니까 휘청거리고 쓰러집니다. 반면 우리 물곰 선수는 몸을 탁 오므려둔 상태, 이 튠 상태로 돌입해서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있다가 다시 물을 만나게 되면 그때 깨어나겠죠. 이번 라운드는 물곰의 완승입니다. 이제 드디어 결전의 라운드가 왔습니다. 이번 무대는 우주입니다. 먼저 물곰 선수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2007년 유럽 우주국 ESA가요, 이 포톤 M3라는 미션을 수행하면서 이 물곰을 데리고 우주 궤도 위로 나갔습니다. 이 우주에 나가서 이 물곰들은 진공 상태에서 우주 방사선을 그대로 다 맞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열흘 동안 노출되었는데요. 노출된 물곰 가운데 68% 이상이 지구로 돌아와서 물을 주니까 30분 만에 깨어났답니다. 일부는 정상적으로 번식까지 성공했습니다. 이제 우리 데이노코쿠스 선수를 한번 볼까요? 2015년에 일본 연구진이 수행한 탄포포 미션에서요, 데이노코쿠스 세포를 국제우주정거장 외부에 직접 노출시켰습니다. 탄포포는 일본말로 민들레란 뜻인데요. 이 미션은 민들레 씨앗이 마치 퍼지는 것처럼 혹시 우주에서도 생명이 퍼질 수 있을까? 라는 그런 큰 질문에 답을 구하기 위해서 우주정거장 바깥에다가 데이노코쿠스를 한번 놔본 거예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 데이노코쿠스가요, 그 우주정거장 밖에서 최대 3년까지도 살아남았다는 겁니다. 다만 이 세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마리가 아니고 여러 세균을 놨는데 가장 바깥쪽에 있는 그 세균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리를 이루어서 왜 바깥쪽에 있는 이 세균 세포들이 방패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안쪽 세포들은 다 살아남았습니다. 정리해 보면은요, 물곰 선수는 개체 하나라도 이 진공에서 버티고 번식까지 성공한 최초의 동물이고요. 데이노코쿠스 선수는 이 세포를 집단으로 무리를 이뤄가지고 우주에서 가장 오랫동안 살아남은 생물계의 최강자가 된 것이죠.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 우주 대결은 서로 간의 우열을 가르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우주 대결은 막상 막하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치열한 경기를 펼친 두 선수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미생물계의 불사조 데이노코쿠스 라디오듀란스를 만나겠습니다. 데이노코쿠스는 그리스어로 무시무시하게 강한 둥근 세균이라는 뜻이에요. 라디오듀란스는 라틴어로 방사선을 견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 이름 그대로 무시무시할 정도로 강한 방사선을 견디는 세균, 그런 뜻이죠. 데이노코쿠스 선수. 네, 맞습니다. 제 이름이 곧 제 무기죠. 아무리 퍼부어도 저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DNA가 산산조각 나더라도 다시 맞추면 그뿐이거든요. 제게는 망간 방패와 정교한 수리기술이 있으니까요. 부서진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오또기처럼 다시 일어섭니다. 아, 멋지십니다. 데이노코쿠스 선수. 이제 동물계의 불사조 물곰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물곰의 정식 이름은 타디그레이드죠. 라틴어로 tardus, 느리다는 뜻이고요. gradus, 걸음을 뜻해요. 그러니까 느릿느릿 걷는 자라는 뜻이죠. 우리말로는 완보동물이라고 부르거든요. 현미경으로 보면 8개의 다리 끝에 곰발바닥 같은 발톱을 까딱거리면서 정말 천천히 걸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 꼭 작은 곰, 미니 곰 같다고 그래서 워터 베어, 물곰이라는 별명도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하, 아시네요. 맞습니다. 저는 빠르지는 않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아주 느리게라도 끝까지 살아남는 법을 알고 있죠. 시간이 멈춘 듯 모든 걸 정지시키고 물이 사라져도 우주 진공에서 튠 상태로 들어가서 잠시 쉬고 난 다음에 물 한 방울이라도 다시 만나면 다시 깨어나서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제 힘은 멈춤 속에서 오는 부활인 것이죠. 야, 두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방사선 앞에서는 데이노코쿠스가, 건조 앞에서는 물곰이 앞섰는데요. 오늘의 진정한 승자는 이 생명이라는 이름의 창의성이 아닐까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누가 더 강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자연에 있는 생물들이 살아남는 법이 얼마나 다채롭고 기발하냐, 그런 뜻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아니 오늘의 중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